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서 뭘 만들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뭘 만드세요?
아, 저희는 밸브를 만들고 있는데요.
네.
어, 수처리용 밸브부터 oil and gas, 발전용 밸브까지 다양한 밸브를 만들고 있습니다.
밸브요?
네.
기술자가 만드는 이 밸브, 우리 일상에서 없어선 안 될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수처리 밸브는 물을 정수장에서 가정까지 공급하기 위해 적정 유량과 적정 수압을 효율적으로 보내주는 장치입니다.
이 밸브를 활용해 도시 전반의 상수도관을 똑똑하게 관리할 수 있는 특별한 시스템을 도입했다는데,
상하수도관의 효율적인 관리나 운영을 위해서는 누수에 빠르게 대응하고 유수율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상수도 관리에 있어 유수율이란 누수 없이 경제적인 수익을 발생시키는 비율을 말하는데,
누수가 발생한 곳에 어딘지 탐지하기 위해 그전에는 전문가가 청음기를 통해 노면을 걸어다니면서 진동 지점을 파악해 누수 지점을 진단하곤 했습니다.
관이 보이지 않는 노면 위에서 오직 소리에 의존해 누수 여부를 판별하기에 전문가 개개인의 경험, 역량에 따른 편차가 컸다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이걸로 해결해 주실 기술자가 지금 오고 계시네요.
예. 어, 오고 계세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타난 기술자가 있었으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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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어떤 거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 기존에 누수 탐사가 어렵다 보니까요. 저희가 인공지능으로 누수 찾는 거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 출발은 수도관 곳곳에 존재하는 기술자의 밸브에 특별한 센서를 장착하는 데서 착안했다고.
요게 저희가 이제 개발한 밸브에 부착이 가능한 누수음 센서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센서에서 그 밸브에 있는 진동을 감지를 해서 이 장비로 전달을 하게 되고요.
네네.
서버로 누수음을 전달을 하게 됩니다.
센서를 통해 수집된 관로의 소리들은 서버에 전송돼 데이터화 작업을 거친다는데,
이것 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아, 네, 뭔데요? 어, 이게, 이게 무슨 소리예요?
네, 이게 바로 배관에서 발생하는 누수음 소리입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하세요?
네, 요거를 인공지능 지도학습을 통해서 네, 인공지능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배관음과 누수음은 소리부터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실제 누수음과 정상적인 배관음을 함께 제공해 학습을 시켰다고.
소리 데이터는 소리와 그리고 시-, 그 소리의 세기로 되어 있는 이 차원 데이터인데, 저희가 그거를 어, 좀 더 그 인공지능에게 학습 데이터를 많이 주기 위해서 저희가 소리, 주파수, 소리의 세기 이렇게 세 가지 데이터로 삼 차원으로 데-, 이미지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학습을 시-, 어, 시켰습니다.
이렇게 소리를 눈에 보이는 이미지로 시각화한 데이터를 인공지능에 반복 학습시키면 다양한 배관음 중에서도 누수음만 정확히 판별해낼 수 있게 된다.
백에서 육백 헤르츠, 그리고 고주파인 경우에는 한 천에서 이천 헤르츠 사이에서 누수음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네. 나머지 대역들은 주로 생활소음이나 이런 찻소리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필터를 통해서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빠르게 누수를 탐지하면 누수 지속 시간은 줄어들고 보다 빠른 대처가 가능해진다.